장가연 사주를 보겠습니다. 장가연은 천구백칠십일 년 오월 구일생, 뱀띠입니다. 사십육 세, 키가 백칠십삼입니다. 배우자는 조성민. 사주 궁합을 보겠습니다. 음, 장, 장가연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경주시 출생입니다. 배우 활동기간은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현재까지 활동하고, 자녀는 딸 조예연. 어, 출연작은 뭐 조용한 가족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산전수전, 뭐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 하우동, 이이사이사, 유아독종, 아직 사랑하고 있습니까? 영화에 출연. 드라마는 춘호, 웃어요 엄마, 메리는 외박 중, 시크릿 가든, 황금물고기, 짝패, 사십구 일, 최고의 사랑, 부부 클리닉, 사랑과 전쟁. 엄청나게 많은 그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어, 부잣집 아들, 편의점 샛별이, 어, 팀장 역 특별출연, 청춘기록 이천이십 년 시니어 모델 학원 원장 역. 가족관계는 딸 조예연, 아들 조예준, 음, 딸 아들이 있습니다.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정사연, 을사월, 어, 병인 어, 일. 어, 대운수는 십입니다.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대운입니다. 음, 장가연 뭐 다른 건 없어요. 그리고 병인 일주가 뱀띠의 뱀달에 호랑이 날에 태어났습니다. 병화일주는 큰 태양이죠. 그래서 마, 뭐 언변이 좋고 말을 잘하고 옷을 화려하게 입어요. 병화가 또 큰 태양, 큰 불 있는 뱀달에 태어났어요. 이 사주는 불이 워낙 많아. 음, 음, 종왕격이 됩니다. 극 신앙한 사주예요. 이 사주는 여름에 물이 워낙 많으니까 그냥 뭐, 어, 불이 많으니까 조상 자리도 정사, 부모 자리도 을사, 목생화, 어머니하고 비견, 어, 또 내 남편 자리도 큰 소나무. 이 불이 많은 달에 월지를 등했는데 신앙한데 또 목화가 뭐 이 사주는 그냥 불바다예요. 불바다 여름에. 그래서 이거는 물이 필요합니다. 여름에 태어났어요. 물이 약한 사주, 물. 그래서 물이 용신이 됩니다. 물. 어, 눈이 굵고 여름에 태어나는 쌍꺼풀 지고 하죠. 물이 필요합니다. 물. 어, 겨울에 태어난 남자, 눈이 작은 남자가 좋죠.
어, 그래서 물이, 물이 필요한데 물, 물은 숫자는 십육, 아, 물하고 어, 쇠가 필요합니다. 물이 필요하면 금, 수, 어, 금, 수가 대기를 하죠. 숫자는 십육, 어, 사구, 검정색, 흰색, 서쪽, 북쪽, 어, 가을, 겨울, 어, 미음, 비읍, 시옷, 지읒, 치읒, 쌍지읒이 대기를 합니다. <coughs> 그래서 이 사주는 항상 햇빛이 안 드는 풍수, 지하, 어, 지하가 좋아요. 햇빛이 안 드는 그런 풍수, 어, 북쪽 창문, 햇빛이 많이 드는 풍수가 안 좋아요. 다 커튼으로 햇빛을 차단해야 돼요. 밤에 움직이면 좋고 항상 북쪽, 내가 태어난 데서 북쪽 방향에 가서 살아야 됩니다. 대운이 어, 어, 그런데 뭐 삼십 세부터 어, 귤 재물 대운이 도와줘. 재물이 뭐 음, 이때 이 사주는 한 팔십오 세까지 대기를 한 사주로 나옵니다. 팔십오 세까지 대기를 하다 구십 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해요. 초년에는 약간 안 좋았어요. 이십오 세까지 운세가 안 좋다. 어, 이십구 세까지 운세가 안 좋으니까 이별을 하는 거죠. 음, 뭐 격국은 건록격입니다. 어, 건록격이기 때문에 자수성가하는 사주예요. 그리고 지세지형이 있죠. 지세지형이 있으니까 지, 뭐 저돌하고 이런데 좋은 겁니다. 인사, 어, 지세지형이 있어요. 음, 형, 삼형살. 근데 이 어, 지세지형은 형살은 좋은 형살입니다. 어, 이게 이제 건록과 장생이죠. 그래서 좋은 거다. 그래서 어, 정신이 강용하고 안색도 또한 윤기가 있어 좋다. 그래 신앙하고 이래가지고 운이 좋으면 사법관 사주가 됩니다. 사법관, 판검사, 병원의사, 높은 자리에 올라가. 삼십오 세부터 운세가 대박 나는 거예요. 어, 뭐 재성, 편재운이 오면서 역마, 인신사, 삼명살이 다 되죠. 그래서 인신 충 때리면서 남편하고 이별수가 있고, 어, 사십오 세 또 운세가 대박, 오십 세, 사십오 세부터 운세가 대박이다. 지금 사십육 세예요. 그래서 사십오 세부터 운세가 대박 나는 사주예요. 대운적으로. 전체적으로 뭐 삼십 세부터 운세가 좋아지고, 남편과 이별수는 삼십오 세 인신 충 때리면서 내, 어, 남편 자리를 충 때립니다. 그래서 저돌 하다가 좌절되지만은 그래도 좀 고독한 사주예요. 이 삼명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십오 세부터 인신 충 때리면서 인신사 삼명이 되면서 역마 남편하고 이별수가 있습니다. 에, 건록격이나 자수성가하는데, 어, 정인이 있어 문장으로 이름을 알려서 배우가 됐고 얼굴이 좀 미인이요. 어, 그래서 시주는 불명인데 일단은 사법관, 어, 굉장히 이 사주는 운이 좋으면은, 어, 어, 뭐 재물도 삼십 세부터 운세가 좋아져 갖고 신강사주에 설기되면서 평생 팔십오 세까지 운세가 대박납니다. 재물 때문에도 와 있죠. 어, 큰 부자가 되는, 어, 사주예요.
그리고 약간은 그 조상자리에 어, 겁재 비견이니까 어, 이복 형제가 있을 수 있고, 어, 차녀입니다. 차녀. 차녀인데 어, 이 사주는 그 형제나 동료로 인한 약간은 어, 독신으로 지내는 수도 있고 첩이 되는 수도 있어요. 독신. 독신으로 지내고 부부간의 애정이 희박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비견 겁재가 강하죠. 그래서 부부간에 불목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 부부간에 불목한다. 안타깝게 어, 이게 겁재 비견이 동조가 되어 있죠. 동조가 되어 있고 비견 겁재가 강하네요. 독신으로 지낼 수가 있고 사주가 그렇습니다. 이 장가연 씨 사주가 어, 첩이 되는 수도 있고 약간 부부간에 불목하다. 연주 조상자리에 비견 겁재가 동조가 되기 때문에 부부간에 어, 불목할 가능성도 있고 부부간에 구술 어, 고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이별날 음, 이별했습니다. 문장으로 이름을 날리는 사주고 어, 비견 겁재가 강한 사주예요. 비견이 강하니까 비견이 강하니까 어, 부부간의 애정이 또 희박하고 이런 어, 일들이 있다. 그래서 어, 항상 이 걸룩격인데 자수성가하는데 여자 사주에는 신강하니까 어, 부부간에 이별수가 있어요. 여자는 남편과 이별할 수 있어요. 비견이 강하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별해, 이별했습니다. 또 일지의 편이니까 결혼이 나쁘고 어, 고독한 사주. 전체적으로 사주 자체가 고독한 사주다. 그 대운이 잘 돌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그 오십 세 이후에는 남편을 만나서 잘 살 수가 있어요. 남편을 만난다. 대운을 보면 일 세부터 십구 세까지 병오 대운은 비견 겁재죠. 신강사주의 비견 겁재인데 운세가 좋지 않아요. 근데 약간은 그 높은 벼슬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인기가 많아요. 얼굴이 좀 미인 사주예요. 사주가. 이십 세부터 정미대운은 겁재 상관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래서 뭐 어, 연예인 계통에 들었었고 삼십 세 무신대운부터 운세가 좋아져요. 약간 좋아진다. 일찍 결혼을 하는 거죠. 정미대운은 이십 대 때 남자는 일찍 만납니다. 이 사주는 십오 세 때 남자를 만나요. 인오술 하국되면서. 근데 운세는 운세가 안 좋기 때문에 일찍 결혼하는 거예요. 근데 이십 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 세 무신대운에 어, 어, 식신 편재니까 큰 재물이 오고 뭐 재물이 오고 외국에도 가고 있는데 역마예요. 어, 외국에 가고 인신충 때리면서 남편과 이별합니다. 삼십오 세부터 삼십구 세, 사십 세까지. 그리고 지금 삼십육, 사십육 세인데 어, 기유대운. 어, 이 대운 또 남편과 다타요. 사십구 세까지. 인연이 잘 안돼 남자들하고. 이 사주는 고독한 사주예요. 남자가 도와도 갑방설 사주고 어, 기러기 부부다. 주말 부부가 될 수 있고, 지금 사십구 세까지는 재물이 대길해요. 재물 운세가 뭐 삼십오 세부터 도왔는데 육십오, 육십오 세까지 재물 운이에요. 사십 년간. 육십구 세까지 재물 운세입니다. 이 사주. 삼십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 어, 신유술 어, 해 이래 재물도 대운이 대길합니다. 그래서 큰 부자가 됩니다. 이 사주가. 사십오 세부터 어, 또 재물을 많이 저축하고, 어, 원래 임인년은 그 편관 편인이에요. 어, 외국을 편력해야 되고, 어, 원래 운세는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오십 세 경술 대운 또 편재 식신이니까 이 대운부터는 남자 인연이 됩니다. 오십 세 이후에 남편과 인연이 된다. 육십 세 신해 대운도 남자를 만나죠. 정재 편관이니까 남자 인연이 된다. 칠십 세 인자 대운도 편관 정관이니까 남자 인연이 된다. 이 사주는 오십 세부터 남자, 남자 인연이 도와서 어, 팔십오 세까지 남편 인연이 좋아요. 그래서 팔십오 세까지 운세가 되길, 전체적으로 구십 세까지 운세가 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잘 살 수 있는 어, 사주입니다. 신강사주의 대운이 잘 도왔다. 삼십 세부터 운세가 대박났어요. 그 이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사중에 무경병, 어, 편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재물이 많습니다. 어, 연지도 또 재물이 있고 그래서 거기 부귀하고, 원래도 편관 편인 외국을 편력해야 되고, 내년에 사십칠 세 이 사주는 항상 가을 겨울에 대박납니다. 여름에 안 좋아요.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항상 안 좋아요. 양력으로 안 좋고 팔, 구, 십, 십일월, 십이월달 대박납니다. 팔월달부터 양력 팔월달부터 큰 재물이 들어오고 재물이 많이 들어와요. 대박이다. 내년에는 계묘년에는 정관 정인, 내년의 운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대운이 대기를 하기 때문에 사십구 세까지는 재물을 많이 저축하는데 내 남자하고는 많이 다툽니다. 그래서 인연이 잘 안된다. 그 굉장히 미인사주예요. 신앙하고 대운이 대기를 하기 때문에 어, 하여튼 팔십 세까지 큰 부자로 잘 살 수 있는 사주입니다. 사주고, 어, 어, 삼명살이 있다. 어, 삼십, 사십구 세까지 삼십, 삼십, 사십구 삼명살 도와줘 이별했고, 어, 얼굴이 굉장히 미인이다. 순례가 전문성이고, 어, 이 사주는 말을 잘하고 옷을 잘 입는 사주요. 어, 홍염살이 있어서 영화배우가 됐고, 음, 지금 정미 그런 어, 유월달 여름에 안 좋습니다. 양력 사, 오, 미, 오, 육, 칠월달 정미월 운세가 좋지는 않아요. 급제상강 맘대로 하는 것이에요. 칠월달. 팔월달 돼야 운세가 좋아진다. 그래서 우리 결혼해서도 조성민 씨하고 안 이루어진다. 팔월달도 안 되고 구월달도 안 돼요. 시월달, 십일월달 남자 인연이 됩니다. 시월달, 십일월달 남자, 남자 인연이 된다. 원래는 애인이 되고 내년에 남편이 도와요. 그래서 운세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되면 남자 인연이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안 된다. 어, 어, 팔, 칠, 팔, 구월달 남자 인연이 잘 안 돼. 이 사주는 약간만 일지를 충하든가 원진살 되면 안 돼요. 팔월달 충, 구월달 원진살, 양력 시월달 되면 남자 인연이 이루어진다. 사주가, 어, 이 사주는 독신자 사주예요. 독신자. 그래서 부부간에 애정이 희박하고 부부간에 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약간은 운세가 안 좋으면 안 돼. 그래서 오십 세부터 운세가 이루어집니다. 사십구 세까지는 인유 원, 원진살 되면서 인연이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고, 어, 이 달에는 약간 내가 양반이 될 수 있죠. 얼굴이 더 미인이 될 수 있고, 어, 이 사주 특징은 어, 뭐 대운적으로는 약간 생살직권을 가지고 있, 가질 수가 있어요. 신강하고 이래서 음, 굉장히 그 대운이 잘 도왔습니다. 사주도 신강하고 해유가 천을귀인, 지금 천을귀인 대운에 도왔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정재운이니까 많이 저축하는데 신이 많이 도와줍니다. 신이 많이 도와준다. 어, 신이 많이, 많이 도와주는 운세이기 때문에 좋은 그 결과가 있습니다. 어, 음, 묘가 또 내년에 도화대운이고 오, 오가 도와주고 시주는 모르고 시간이 모르니까 그렇고, 어, 그 조성민 씨 사주하고 궁합은 어, 병신, 병인일주죠. 정사년의 병인일주. 띠궁합은 어, 뱀띠 어, 약간 좋습니다. 어, 겨울에 태어났고 여름에 태어났고 사유주 삼아 조, 불이 많고 물이 많다. 그, 어, 장가연 씨는 조성민 씨 많은 물을 받아야 돼요. 물을 받아야 좋고, 음, 조성민 씨는 불이 없어요. 그리고 장가연 씨 불을 받아, 이 조궁합은 굉장히 좋은 궁합이에요. 어, 본인들 궁합은 어, 병인일주하고 어, 경술 계강일주는 이 편재 편강궁합입니다. 그래서 조성민 씨가 어, 여자 편재 입장이고 장가연 씨가 남자 입장이에요. 그래서 재물이 많이 생기는 궁합이다. 그리고 뭐 속 섹스 궁합, 속궁합은 인술 반합돼서 대길하다. 뭐 이 조, 조궁합도 좋고 어, 극궁합, 속궁합도 대길하다. 그런데 이 왜 이렇게 되었나? 음, 대운이 안 좋아, 안 좋아요. 저, 조성민 씨 사주가 대운이 워낙 안 좋아요. 이 사주는 전체적으로 육십 세까지 운세가 안 좋다. 안 좋은 편이에요. 대운이. 음, 지금 제일 안 좋은 대운이 들어와 있다. 신강사주. 그래 이별하는 거고, 장가연 씨 사주는 독신자 사주예요. 부부가 해로. 그래서 장가연 씨는 대운이 평생 대길하다. 팔십 세까지 대길하다. 그래서 지금은 어, 사십구 세까지는 인연이 안 된다. 오십 세 되면은 인연이 된다. 근데 올해하고 내년은 약간은 어, 조성민 씨, 장가연 씨 인연은 괜찮아요. 괜찮은데 어, 팔월, 구월달 돼야 돼. 구월달. 그래서 음, 음, 조성민 씨 인연은 어, 올해 내년에 장가연 씨하고 괜찮은데 어, 장가연 씨 사주가 지금 아니고 구월달, 어, 시월달 돼야 어, 두 분이 좋은, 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고, 이 그 사주적인 궁합은 굉장히 좋습니다. 조궁합도 좋고 조상자리 띠궁합도 좋고 본인들 극궁합, 어, 편재 편강궁합이고, 어, 섹스 속궁합, 어, 호랑이하고 개하고 반합이 돼서 굉장히 좋은 궁합이다. 어, 편, 남자 입장, 남성 그 조성민 씨가 편재가 돼요. 비록 표면에는 나타나지 않더라도 항상 이면에서 내조의 노고를 어, 아끼지 아니하는 처와의 좋은 연분이다. 그 힘에 의하여 재산을 얻고 그 재산으로 사회적 지위도 획득한다는 길련이다. 그리고 자, 장가연 씨는 이게 병화니까 편관이 되죠. 음, 병관은 다소의 마찰은 있으나 부창부수를 위험으로 하는 여성에게는 가연이다. 그진 괜찮은 궁합이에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그럼 편재가 어떻게 되나? 여성의 생년의 기준에서. 여성의 생년의 기준에서 물질적 혜택은 얻어도 참다운 행복을 얻지 못한다는 유감이 있다. 남성으로 인하여 고생이 많다. 이 궁합이 됩니다. 여성의 입장에서, 여성의 입장에서, 여성의 생일을 기준해서 남자가 편재가 되죠. 그래서 남성으로 인해 고생이 많다. 이렇게 되고, 자, 이, 이 조성민 씨 경술 계강일주에서 병화는 편관이 되는 거예요. 대체로 영리한 여성과의 연분이나 그것이 화합의 방해가 될 경우가 있다. 척가의 인연이라면 몰라도 보통은 불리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 이 궁합은 첩궁합입니다. 첩. 재물이 많이 생기는 첩궁합인데 여러 가지 약간은 좋지 않아서 이별했다. 장가연 씨 사주가 혼자가, 혼자 사는 사주예요. 그래서 장가연 씨는 제가 봤을 때 사주 오십 세 되어야 남자가 도웁니다. 지금 사십구 세까지는 어렵다. 풍수적으로는 어떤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어, 사주에 햇빛이 많이 있으니까, 불이 많이 있으니까, 어, 그 풍수는 될 수 있으면 햇빛이 안 드는 풍수, 어, 햇빛이 안 드는 물이 많은 어항, 어항, 집에 어항을 키운다. 새, 어, 빛을 다 차단해야 돼요. 밤에 다니면 좋고, 어, 지하, 지하, 지하가 좋아요. 지하. 예, 햇빛을 다 차단하는 그런 풍수가 되라고 물, 물이 좋습니다. 머리를 남동쪽으로 두고 자면은 좋지가 않아요. 남동쪽으로, 남쪽으로 자면은 좋지가 않다. 북, 북서쪽이 좋아요. 머리를 어, 북, 북쪽으로 두고 자면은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어, 하여튼 장가연 씨는 평생 팔십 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해요. 육십, 어, 칠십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지금부터 삼십 세부터 어, 칠십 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또 어, 육십 세부터 어, 하여튼 팔십오 세까지 관록대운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신강사주에 크게 어, 팔십 세까지 크게 부귀한 사주팔자입니다.